자꾸 누가 그 욕심내는 사람이 있어요.
근데 한국에 장사를 좀 오래 했던 사람들은 이런 거 많이 알아요.
<laughs>
저거 내가 나가다 싶으면 바로 디자인권 들고 특허권 실용시간 걸어버리는데, 장사를 한 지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뭐 그냥 뭐 이걸 해야 되나?
그래. 아, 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하사장입니다. 한국 업체에서 대표님 푸시업바를 좀 이렇게 납품을 해달라는 업체들이 좀 있는가 봐요. 우리 저 이쪽에 사모님하고 대표님 거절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제가 볼 때 이거 검색을 좀 해보시고 디자인권을 등록을 해놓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지금 이곳은 이우에서 남쪽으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용캉이라는 동네예요. 운동용품을 제작하시는 공장 거래처 대표님 공장에 제가 왔어요. 뭐 푸시업바 같은데 요거는?
예, 이거 이거.
주로 쇠로 다 만들고 나머지는 뭐 실리콘이라든지 밴드로 다 마감을 하죠.
예.
요즘에 중국의 경기가 안 좋아서 오늘이 일월 이십육일인데 여기 일하시는 공인들이 벌써 다 고향을 다 가셨대요. 아까 저 밑에 몇 분 계시고 옆 공장은 벌써 갔고 다시 영업 시작하는 거는 구정 끝나고 아마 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십일 이후로 아마 다시 영업을 시작하신다 그래요. 생산을 시작하신다 그래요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쇼룸인가요? 몇 가지 정도 제품 생산하세요?
한 삼십 가지는 될 거예요.
삼십 가지. 아, 요즘 그렇게 중국이든 한국이든 경기가 안 좋아서 어떻게 합니까?
예. 버텨나가야지 어떡해.
그러게요. <laughs> 사장님도 지금 일육팔팔에서 지금 장사하시잖아요.
그래.
일육팔팔에서 좀 장사 좀 되지?
아, 잘 안 돼요.
잘 안 돼.
다 그 옛날 손님들, 고정 손님들 많으니까 그래도 거기서 버텨나가는 거지.
예.
양은 줄었어도 그냥 꾸준히 조금씩 가져가니까. 예.
음, 주로 그럼 영업은 어떻게 하세요?
일육팔팔이나 뭐 일육팔팔 그게 하고 옛날보다 양이 많이 줄었어요.
예. 예.
그전에는 뭐 오백 개, 천 개 단위로 했는데 지금은 백 개, 이백 개, 심지어 뭐 오십 개까지도 뭐 발주 들어오니까 기존에 하는 손님들도 양이 절반 이상씩 막 줄어서 한단 말이에요.
예. 그렇죠. 뭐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내수도 그렇고 전 세계 경기가 다 안 좋으니까 이런 운동용품들이 코로나 때 돼서 집에서 이런 걸 사서 이렇게 다 했잖아요.
예. 예.
근데 지금 코로나 끝나니까 이제 헬스장으로 다들 빠져나가고.
그것도 그렇고 지금 또 뭐 가정에 쓸 돈이 없으니까 <laughs> 굳이 사서 안, 안 쓰는 것 같아.
예. 맨손으로 운동하는 사람들 제일, 사장님 제일 싫어하시겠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예.
<laughs> 기구를 써야지 그래도.
중국 내수에서 경기가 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 내년이나 뭐 앞으로 전망이.
몰라, 조금 그래도 좋아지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모르겠어요. 힘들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.
예.
예. 안 그래도 내가 그런 거 좀 여쭤보려 했는데 요즘에 좀 팔리는가 싶어서 그런지 그 푸시업바 문의가 얼마나 들어온지 몰라요. 똑같은 그 푸시업바 한국 쪽으로 팔겠다고.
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. 한국은.
연료바바로
주로 뭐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나 이런 쪽에서 물건들을 서로서로 셀러들이 많이 보거든요.
예.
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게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거고, 자기 로고를 좀 박는다든지 뭐 자기 걸로 만들어 가지고 가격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자동적으로 팔리기 훨씬 더 쉬우니까.
그렇죠. 예. 그래서 내가 한국은 절대 안 된다. 다른 디자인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네가 디자인 해가지고 뭐
예, 아유, 감사, 감사합니다.
여기 보세요.
주든지 그렇게.
저기.
사모님, 저, 제가 까막눈이라서.
예. 아, 그러세요?
<laughs> 좋은 공장 우리 사장님하고 사모님입니다. 아이고 뭐 알았다 하고 그냥 보내주는데, 야 내가 어떻게 아는데 누가 주문 들어왔는데 내가 보냈는데, 그렇게 보통 말씀하시는데 거의 대부분인데 이렇게 뭐 거절도 다 해주시고.
네.
한국은 서비스하고 제조, 수출, 어, 이걸 높이 사거든요. 지금 이건 오이엠 제조 맞잖아요.
그래.
어, 우리가 요청을 해가지고 금형도 다 뜬 거고, Made in China지만 한국 제품이다 그래가지고 아마 수출을 하는 것도 좀 더 용이하게 수출할 수도 있을 거고.
예. 아니 이거 한국에다가 디자인 특허 뭐 내란 거 있는가? 누가 딴 사람 묻는 사람 자꾸 있어가지고. 예.
음, 네, 그렇죠.
여기 우 사장님.
근데 제가 카메라를 저리 못 들이대는 이유가 우리 영상을 보고 딱 저거네 이러면서 저거를 또 공략을 하고 그러시면 우리 대표님, 우리 거래처 대표님이 타격을 받잖아요.
아, 예.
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못 들리는 이유예요. 혹시 우리 저 구대표 봤어요?
못 봤어.
젊어요.
그래요? <laughs>
젊고 몸이 엄청 좋습니다.
어,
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운동을 하고 직접 그거를 상세 페이지에 녹여서 그걸 직접 이렇게 판매를 하시니까 그래서 잘 되는 거예요.
어, 어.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하사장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그 대표님 지금 우리 푸시업바 공장에 제가 왔거든요.
저희 푸시업바 공장이요?
예, 한국 업체에서 대표님 푸시업바를 좀 이렇게 납품을 해달라는 업체들이 좀 있는가 봐요. 우리 저 이쪽에 사모님하고 대표님 거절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요거 뭐 지재권이라든지 디자인권 등록을 해놓은 게 있으실까요?
어, 아니요. 디자인권 등록은 저희가 안 해놨어요.
그러면 제가 볼 때 이거 검색을 좀 해보시고 디자인권을 등록을 해놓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상세 페이지에다가 디자인 뭐 등록 출원 중 이렇게라도 해놓으면 그게 디자인권이 나오는데 거의 한 십 개월, 일 년 가까이 걸리거든요.
네.
그럼 일 년 가까이 걸리는 동안에라도 디자인권 출원 중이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건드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? 지금 아마 대표님께 상위 노출돼 있어서 어, 다른 셀러들이 그거를 이제 보고 달라드는 것 같은데, 상표 찍는 거는 솔직히 일 아니잖아요.
아, 네, 그쵸. 네네.
디자인권이라도 좀 해놓고 거기다가 그런 문구라도 박아 놓으면, 어, 이 제품을 좀 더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사진 한 개 더 보내봐 드릴 건데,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한 개 더 만든 게 샘플 한 개 만들어 보셨더라고요.
아, 어, 저 그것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었었는데.
아, 그랬어요?
그거 좀,
이 제품 다 완성되면 다음에 하나 보내달라고 그럴게요. 사장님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?
아, 네네네.
예, 그렇죠. 지금 분, 분채만 안 했어, 지금.
이, 이 만드시는 거죠? 예.
분채만 안 했어.
그 제품도 받으셔가지고 뭐 상표 그 디자인권들을 한번 등록을 해보시는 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 아, 조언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자꾸 누가 그 욕심내는 사람이 있어요.
근데 한국에 장사를 좀 오래 했던 사람들은 이런 거 많이 알아요.
<laughs>
저거 내가 나가다 싶으면 바로 디자인권 들고 특허권 실용시간 걸어버리는데, 장사를 한 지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뭐 그냥 뭐 이걸 해야 되나?
그래. 어,
그러니까 자기 상점에 상표권도 일단 안 해놓는 사람들이 많고, 그래서 옛날에 제가 우리 회사에서 우리 회사에서 얼마 정도 소싱하면 내가 우리 변리사 붙여가지고 무료로 내가 해주는 서비스도 해줄게.
어,
그런 내가 서비스도 했었거든요, 제가.
특허비가 좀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또 지원 사업 이런 거 검색해 보면 특허 낼 때 변리사 비용이라든지 특허 비용 뭐 지원 그런 서비스도 있고.
중국보다 비싸요. 어, 어, 어.
어쨌든 간에 다음에 또 우리 이후에서 시간 되면 소주도 한잔 하고 그러시죠.
음, 언, 언제 들어가세요?
저는 월요일 날 들어가요.
아, 이제 곧 들어가시네.
예, 월요일 들어갔다가 이제 구정 쉬고 아마 삼월이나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, 구정 쉬고 나오시네. 어, 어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아니, 식사 좀 하고 가시면 좋겠네.
그러게 말입니다.